아, 예수님은 누구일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과연 누구일까? 예수를 믿는 일로 인하여서 때로는 고난을 받을 때도 있고, 예수를 믿는 일 때문에 핍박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고난과 핍박을 받고 힘들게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누구인가라는 질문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과연 예수님이 누구이기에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핍박을 받고 예수님 때문에 고난을 받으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일까? 교회 가면은 충성하십시오. 교회 가면은 헌신해야 됩니다. 열심을 내십시오. 순교를 각오하십시오. 하늘의 상을 바라보십시오. 그렇게 할 믿음의 대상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가르친다면 우리는 그 예수가 누구인지를 알지 못하면 어느 것 하나라도 즐거운 마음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알지 못하면 충성의 즐거움이 없습니다. 고난의 감사가 없습니다. 환난의 즐거움이 없습니다. 나이가 많으신 부모님이 예수를 믿었어요. 그 예수를 믿고 이제 세례를 받아야 될 것인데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으니까 그 어머니를 인도하는 며느리가 목사님한테 가서 그랬대요. 목사님, 우리 어머니가 세례를 받으러 오실 것인데 어려운 거 물어보면 또 교회 안 다닌다고 할지 모르니까 하나만 물어보십시오. 뭘 물어볼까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구 죄 때문에 돌아가셨습니까? 이것만 물어보시고 대답을 하시면 그냥 세례 합격을 해주라고 <clears throat> 그냥 그러자고. 그래서 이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모시고 성경을 가르쳤습니다. 어머니, 목사님이 어머니한테 예수님이 누구 죄 때문에 죽었소? 그러고 물어보면 내 죄 때문에 죽었소. 그 말 한마디만 하시오. 내가 할란다. 공부를 열심히 시켰어요. 시어머니가 내가 그것도 모를 줄 알고 그런다. 다 안다고. 이제 세례받은 날 목사님 앞에 딱 섰습니다. 목사님이 물었어요. 할머니, 예수님이 누구 죄 때문에 죽었습니까? 그래서 예, 우리 며느리 죄 때문에 죽었습니다.
며느리가 맨날 내 죄 때문에 죽었다고 하니까 이 할머니가 생각할 때는 아, 며느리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었구나 하고 대답을 했다는 우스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너와 나의 관계에 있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바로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의 오시는 길을 예비하러 이 땅에 오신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요한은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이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서 내가 그분의 오는 길을 예비하러 온 사람인데 예수님이 오시니까 봐라, 저분이 예수인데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이 나에게 있어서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교회에서 말씀을 가르치다 보면 교인들이 이런 말들을 합니다. 목사님이니까 그렇게 살지 우리는 그렇게 못 살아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성경에 그렇게 써졌을 것뿐이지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산다요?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이 누구 죄 때문에 죽었습니까? 물으니까 며느리 죄 때문에 죽었다고 말하는 할머니와 다를 바가 조금도 없는 믿음인 것이에요. 성경이 그러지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느냐? 말씀을 가르치는 목사님이나 그렇게 살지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살 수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천국에는 누가 갈까요? 목사님만 갈까요? 내가 가야 될까요? 또 내가 간다 하면 권사님들 목사님 가고 또 그러면 여러분, 내가 천국에를 갈 것이냐 목사님이 갈 것이냐 장로님들만 갈 것이냐 권사님들만 갈 것이냐, 그러면 나와 예수님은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이라 그 말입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이 나에게 있어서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사랑하는 제자들에 대하여 분명하게 가르치시면서 다시 한번 물었어요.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나에게 있어서 예수님이 누군가를 바로 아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첫째로 사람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할까? 예수님은 제자들과 동행하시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먹을 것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병고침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먹을 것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서는 안 되고, 병든 것을 고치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도 안 되고, 예수님이 누군가를 제자들이 알아야 예수를 증거하는 증인으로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잘 살아야 되고 건강해야 되고 사업도 번창해야 되고 믿음의 결과가 육신의 일들로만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예수님이 함께 동행하는 제자들에게 물읍니다. 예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여러 마을로 가실새 노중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가라사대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여짜와 가로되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고도 하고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도 하더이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사람은 일상적으로 사람들이 알고 있는 예수에 대한 범위를 벗어나지를 못했어요. 세상 사람들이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범위를 벗어나지를 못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신앙의 전부인 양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테두리를 딱 쳐놓고 이 안에 있는 것만이 신앙으로 생각하고 착각 속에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내 신앙의 테두리 안에 예수님을 가둬놓고 살아서는 안 됩니다. 내 생각의 테두리 안에 예수님을 가둬놓고 살아서는 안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신앙이 전부인 것으로 생각하고 그 신앙에 정착하고 안위를 누리고 살아서도 안 됩니다. 지극히 작은 체험의 울타리를 벗어버리고 무궁무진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신앙을 세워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에 대하여 가르치십니다. 요한의 보낸 자들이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요한을 보기 위해서 광야에 나간 제자들에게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물었어요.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화려한 옷을 입은 자냐? 아니라. 이 요한은 선지자를 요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사람이 요한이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더 나은 자가 없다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었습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선지자보다 나은 것을 알지 못했다면 광야에 나간 사람들은 잘못 간 것입니다. 군중의 심리에 이끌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깊이 내리고 믿음을 키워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의 말에 우리의 신앙에 흔들려서는 안 돼요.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습에 사람들이 의지하고 살 수 있도록 만들어야지 우리가 흔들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제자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했을까? 예수님에 대하여 사람들의 생각을 물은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물읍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그리스도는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 메시아 왕이라는 뜻으로 쓰여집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만왕의 왕으로 오실 것을 알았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증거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왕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분으로 고백했습니다. 베드로의 이 말을 듣고 예수님은 아직은 때가 아니니 아무에게도 이 말을 알리지 말라고 경계하셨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나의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내가 믿는 예수를 어느 분이 신가를 알지 못하면 그 예수 때문에 순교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를 수가 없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를 때에 제자들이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고난이 오니까 다 도망가서 결국 그들은 자기의 고향 옛 직업으로 돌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신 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럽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예수님이 나의 구주시요 만왕의 왕이시요 우리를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히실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면 주님을 위해서 우리는 목숨을 내걸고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열심을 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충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헌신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믿는 예수, 헌신하고 충성하고 열심할 수 있는 그 예수가 나에 대해서 누구인가 하는 것을 분명하게 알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개인의 신앙이 분명해야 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자신을 누군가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인 것을 그리고 최후의 모습을 가르칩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저희에게 가르치시되, 예수님은 사람에게 고난받고 죽을 것과 죽음 이후에 다시 살아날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죽을 만큼 고난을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에 베드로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닙니다. 예수님, 절대로 예수님이 그렇게 죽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말했어요. 베드로를 꾸짖어 가라사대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예수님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것은 참되고 거짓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는 일은 사람과 타협하는 일이 아닙니다. 사람의 동정을 받으려고 하는 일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사람의 생각으로 가로막는 것은 평안이 아니라 사탄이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 안에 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살아야 됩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을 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으려면 내가 주님 이름 앞에 부끄럽지 않게 살아야 돼요. 그러려면 우리의 신앙이 불신자들과 하나 되어 가지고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말도 들어보니까 옳은 말이고, 교회 가서 목사님 설교를 들어보니까 그 말도 옳은 말이고, 상황 따라서 믹스해가지고 이렇게도 살고 저렇게도 살고, 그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오실 그때 예수님이 내가 그 앞에서 너를 부끄러워하리라. 너희가 내 이름을 시인하면 나도 너를 시인하려니와 너희가 내 이름을 부인하면 나도 너를 부인하리라. 세상은 변합니다. 변해요. 많이 변합니다. 우리 권사님들이 젊었을 때의 세상하고 지금 세상하고는 많이 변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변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삶의 기준이고 신앙의 기준이고 우리가 영원히 영원히 믿을 불변한 하나님의 말씀이므로 이 말씀을 세상 것과 섞어서 타협하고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 주님 다시 오실 때 부끄럽지 않는 모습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영접할 여러분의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탈선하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그리고 열심 있는 성도가, 충성하는 성도가, 헌신하는 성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믿는, 내가 충성하고 헌신하고 내 생명을 내놓을 만한 그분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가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이에요. 아는 것이.
내가 낳은 자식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가 너무 외로울 것 같아서 하나를 양자로 데려다 키웠습니다. 똑같이 마음을 주고 자식같이 길렀지만은 어려운 경지에 딱 부딪히면 어느 쪽으로 정이 더 갈까요? 내 자식으로 더 가겠죠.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내가 너를 말씀으로 복음으로 낳았느니라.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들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시는 일을 마다하지 아니하신, 그리고 나를 죄악에서 구원해 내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의 심령 속에 자라지 않는다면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순교할 수 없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충성하고 헌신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이 사랑을 알지 못하고 하는 어떤 것도 헛된 것뿐이에요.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너희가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괭가리가 될 것이라. 주님이 나를 그 몸을 내어줄 만큼 사랑하셨듯이 오늘 우리도 그 사랑을 가지고 주님 앞에 충성하시고 나와 예수님의 관계가 분명하게 내 마음속에서 자리를 잡고 우리의 믿음을 견고히 세워나가는 아름다운 신앙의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아멘. 존귀와 영광을 받으실